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이 오신 이유란 주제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창조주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전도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38절과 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르시되 우리가 가까운 다른 마을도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전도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잃어버린 영혼을 다시 찾아오는 것입니다. 마치 부모님을 잃어버리고 고아가 된 아이들에게 부모님을 다시 찾아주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 누가복음 19장 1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모두 다 본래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런데 원수마귀의 꼬임에 넘어가서 속아서 원수마귀의 종이 되어 그들의 원수마귀의 노예처럼 그렇게 힘들게 살아갑니다. 그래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따라 살아가며 수많은 죄를 짓고 또한 가난과 저주와 고통 속에 살아가게 하며 영원히 고통당하는 지옥불에 가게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도란 원수마귀에게 속아 고통당하는 사람들, 영원히 지옥불에 가는 사람들을 해방시키고 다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만드는 것, 그것이 전도인 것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서 2장 14절과 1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하나님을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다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기에 원수 마귀를 제압하고 마귀로부터 해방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의 종이요, 예수의 제자요, 예수의 형제자매요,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들도 예수님과 같이 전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처럼 전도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첫째로 아버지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아버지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잃어버린 자식들을 찾기 위해서 사방팔방 헤매며 애타는 마음을 갖는 것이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마음을 갖고 잃어버린 사람들을 찾으시기 위해서 애타는 심정으로 수없이 많은 종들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찾을 수 없자 그래도 사람들을 구원시키고 해방시키고 다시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로 삼을 수 없자 하는 수 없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5장 3절과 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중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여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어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아버지의 마음, 애타는 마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또한 아버지의 마음은 긍휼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사람들이 마귀에게 속아 죄를 짓고 있기 때문에 그 죄로 인하여 죽어서 지옥불에 가는 것을 차마 보실 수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견딜 수 없는 심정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살리시려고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서 죽게 만드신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의 피로 인하여 예수의 목숨값과 바꿔서 우리를 그 죄값을 치르게 하시고 우리를, 나를 구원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2장 4절과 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전도하기 위해서는 이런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애타는 심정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해요. 왜냐하면 그래야만 불신자들을 사랑할 수 있고 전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전도하기 위해서는 빚진 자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모두는 모두 다 빚진 자들입니다. 먼저는 예수님께 사랑과 구원의 빚을 졌고 또한 나에게 전도해준 사람들에게 전도의 빚을 졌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빚진 자이며 그 빚을 갚기 위하여 전도한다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 로마서 1장 14절과 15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또 고린도전서 9장 16절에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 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모두 다 복음의 빚진 자들이기 때문에 그 빚을 갚기 위해서 열심히 전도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전도는 당연한 것이지 결코 자랑할 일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전도하지 않는 것은 빚진 상태로 계속 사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때요, 빚을 지고 사는 것은 결코 좋은 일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빚을 갚기 전에는 진정한 자유도 없이 그 사람의 눈치 보며 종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3장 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아무 빚도 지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주님께 엄청난 사랑의 빚을 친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 빚을 갚기 위해서 열심히 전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셋째로, 전도하기 위해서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전도하시기 전에 먼저 무조건 언제나 기도하신 것입니다. 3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왜 전도하는데 기도가 이렇게 절대적으로 필요할까요? 그것은 바로 전도가 영적으로 원수 마귀와의 싸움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납치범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구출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그럴 때요, 그 납치범보다 원수보다 더 강한 힘을 갖고 있어야 구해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만약에 집에 강도가 들었는데 우리가요, 그 도둑이나 강도를 내쫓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제압해야 하지요. 제압할 힘이 없다면 뺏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쟁이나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지금 우리나라가 일부 혹자의 말로는 핵무기를 제외하고 세계 5위, 6위의 군사 강국이라고 합니다. 애지간한 건 다 만들 수 있지요. 그러니 과거처럼 우리가 힘없을 때처럼 남의 나라 눈치 봅니까? 어디 가서 굽신거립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어디 잡혀가고요, 뭐 하면요, 예전에 청해호 사태인가요? 우리나라 귀신 잡는 해병대, 그것보다 더한 특수부대가 침투해서요, 구해냈습니다. 그러니 어디 가도 한국 사람들을요, 우습게 보지 않습니다. 왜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제압하고 우리의 것을 뺏는 도둑과 강도와 원수마귀보다 강한 힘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에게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고 빼앗아올 수 있고 찾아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처럼 우리가 원수마귀를 제압하려면요, 그들을 제압할 수 있는, 원수마귀를 제압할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의 힘을 공급받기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도란 하나님으로부터 에너지와 힘과 능력을 공급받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도하기 전에 반드시 기도해야 되고 성령 충만해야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기도로 능력과 은혜를 공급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무엇이지요? 바로 성령의 능력을 받으라 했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먼저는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전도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고 능력이 생기고 담대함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장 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온 땅에 가서 하나님의 증인이 될 수 있는 것, 예수의 증인이 될 수 있는 것은 바로 성령의 능력을 받을 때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성령의 능력을 받을 수 있을까요? 바로 기도밖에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도 기도하셨고 제자들도 모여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장 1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많은 예수의 제자들이, 예수의 형제자매들이 모여 간절히 기도할 때, 진심으로 기도할 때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강림의 은혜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전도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고 마음이 생기고 담대함이 생기기 때문에 기도하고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만 불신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원수마귀를 제압하고 그들을 내쫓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원수마귀가 내쫓겨야 불신자들 마음속에 복음이 들어가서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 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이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라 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수마귀가 잡고 있는 그들의 마음과 영혼을, 미혹된 그 영을 깨뜨리기 위해서, 그것을 원수마귀를 내쫓기 위해서 우리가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할 때 기도하면 우리 주님께서 상대방의 마음을 열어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도할 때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누가 나옵니까? 자주장사하던 루디아가 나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전도할 때 주님께서 그 여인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그 여인의 마음을 잡고 있던 원수마귀를 내쫓아주시고 복음을 듣고 회개하고 구원받게 만드신 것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16장 13절과 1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도하기 전에 반드시 기도해야 되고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성령의 능력을 받을 때 내 자신이 담대해질 수 있고 전도하고자 하는 열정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기도할 때 성령의 능력으로 불신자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고 원수 마귀를 내쫓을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기도할 때 상대방의 마음문이 열리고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전도하기 전에 기도해야 하는 것이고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넷째로, 우리가 전도하기 위해서는 순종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전도자에게 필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순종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순종하면 주님께서 나머지를 책임져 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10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12제자를 택하시고 그들을 전도를 내보내는 장면이 나와요. 그래서 마태복음 10장 19절과 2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느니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가 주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시며 말씀에 순종해서 열심히 전도만 하라고 하신 것이에요. 그렇게 말씀에 순종할 때 나머지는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마치 농부가 주인의 말에 순종해서 열심히 일하면 주인이 무엇을 줍니까? 일할 수 있는 연장도 주고 삭도 주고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지 않습니까? 이 농장주가 농부들에게, 일꾼들에게 일을 시킬 때요, 오늘 여기 밭을 매십시오 하는데 호미도 안 주고 쟁기도 안 주고 밥도 안 주고 월급도 안 주고 안 주지 않지 않습니까? 그리 열심히 일할 때 일할 수 있는 연장도 주는 것이고 또한 새참도 주고요, 밥도 주는 것이고 삭도 주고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말씀에 순종해서 주님만을, 성령님만을 의지해서 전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서 열심히 전도했는데요, 유대인들이 아주 강하게 훼방했기 때문에 전도의 열매가 아주 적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낙심한 가운데 답답한 마음으로, 힘든 마음으로, 아픈 마음으로 우리 주님께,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그를 위로하고 격려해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18장 9절과 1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말씀에 순종해서 믿음으로 열심히 살아가고 믿음으로 열심히 순종하고 믿음으로 열심히 전도하면 주님께서 반드시 책임져 주시고 열매 맺게 해주시고 도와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전도하기 전에 먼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과 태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전도할 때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 무엇일까요? 먼저는 100배로 축복해 주십니다. 여러분, 전도란 무엇일까요? 바로 한 생명이 태어나는 것, 한 영혼을 살리는 것이기 때문에 한 아이가 태어나는 것과 같이 힘들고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 고통을 잊고도 남을 만한 축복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10장 29절과 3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고 한 영혼을 구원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 가운데 100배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우리 모두 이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기쁨과 행복이 넘치게 됩니다. 여러분, 전도한 사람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고 변화되고 축복받는 모습을 우리가 한번 보세요. 그때 얼마나 뿌듯하고 행복하고 기쁩니까? 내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구원받지 못한 사람을요, 열심히 전도해서 교회에 데려오고 그가 정착하고 신앙이 뿌리내리고 그렇게 믿음이 자라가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기도의 능력도 체험하고 성령의 능력도 체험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도와주시며 은혜 베풀으시며 강건케 해주시고 또한 축복해 주시는 모습을 볼 때요, 그 전도한 사람이 얼마나 기쁩니까? 내가 아이를 낳고 그 아이가 건강하게 자라가며 아빠 아빠 하며 재롱 피우는 거, 그거 보는 기쁨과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요, 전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전도할 때 그러한 은혜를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평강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떤 때는요, 내가 신앙생활 열심히 했고 내가 그랬지만요, 이 신앙이 첫사랑을 만난 그 사람, 그 뜨거움을 갖고 있는 사람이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또한 그 삶의 어려움과 문제를 만났을 때 순전한 마음으로 부르짖고 기도하는 걸 볼 때요, 얼마나 많은 도전을 받습니까? 우리도요, 믿음으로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100배의 축복을 믿는다면 열심히 믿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반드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우리 가운데 주실 것입니다. 또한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필요한 것도 공급해 주셔요. 고린도후서 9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믿고 선한 일, 덕을 세우는 일에요, 두려워하거나 망설이지 말고 내가 없기 때문에 부족하기 때문에 주저하지 말고 믿음으로 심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4장 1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어떻게 해요? 채우시리라고 했습니다. 우리 모두 말씀을 믿고 사랑함으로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또한 더 큰 능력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하면 할수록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할수록 주님께서는 더 큰 능력과 은사와 역사를 경험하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없이 간증할 수 있도록, 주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면 그 능력을 사모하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때를 갈망하고 열망함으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심고 믿음으로 발을 내딛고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믿음으로 전도하고 믿음으로 순종하면 주님이 주시는 상급 중 제일 큰 상급을 주십니다. 왜일까요? 바로 온 천하를 주고도 바꿀 수 없는 생명을 구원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전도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보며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9절과 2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안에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다니엘도 다니엘서 12장 3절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하늘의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전도해서 영혼을 구원하면 하나님이 바로 하늘의 빛과 같이 우리를 빛나게 해주시고 그 영혼의 때 우리에게 많은 면류관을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아버지의 심정과 마음으로 사랑하고 애타고 긍휼히 마음으로 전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빚진 자의 심정으로 열심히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믿음으로 순종하며 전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 열매 맺고 내가 생각한 그 이상의 축복을 반드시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